근데
사장님. <laughs> 근데 이거 뭘로 하시는 거예요?
이거 그, 그, 저, 저, 저 붙일 때는 본, 주로 본드, 저 본드도 하고 나무 붙이는 그 접착제가 있어요.
아, 아.
이, 이 그림 다 그려야 돼.
그럼 색칠도 다 똑같이 맞춰서 하시는 거고.
그러면 그림 그려야 되고 글 써야 되고 전기공사 해야 되고 다 해야지.
아, 전기공사도 다 하신 거예요? 이런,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이런 건가요?
전기공사가
불 들어와요?
여기 스위치가 아니에요. 요거는
아, 우와.
요거는 안에 저, 저, 저 조명을 안 해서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거든.
네.
근데 요거는, 요거는 안에 조명을 해서 이제 보면 잘 보이지. 아니, 여기 보면 안, 안에 이제
촉석루. 오, 오! 안에도, 대박. 안에도 다 색칠을 하신 거네요?
나도 이 요거는 동영상도 찍고 그래 했고, 요, 여기, 요런 거는 이 빨간 백돌인데, 요, 저, 그, 새까만 백돌인데 이것도 똑같아.
좀,
숫자 같아.
숫자가 똑같아요?
숫자가 거의 같아. 그래, 나무 쪼가리 숫자는 실물하고 거의 같다고 보면 돼.
와, 대박.
근데 난 지금, 지금 또 만들어라 그러면 나 이거, 이거 만들 자신이 없어. 아,
그럼 요즘은 안 만드세요?
너무 일이 많아서. 그리고 요, 여기서 보면은 그 기와장이 다 고르열이 잊었거든.
네.
그런데 저거 저거요. 기와장 하나만요. 비틀어져도 이어 보면 딱 표가 나는데 그게 참 상당히 힘들어요. 해보면은.
어...
만들어 보면 이거 보면 아, 저, 저, 딱 특이하게 뭐 눈에 가고 흠집이라 그럴까 그런 게 지금 안 보이거든.
네네네. 네네.
그 지금 요런 작은 집들도 보면 기와장이 비틀어진 게 많이 있다고. 근데 이거는 현재는 하나도 없어.
아, 이거 엄청 정성을 <laughs> 들이셔가지고 이것도 다 쓰시고 직접. 와,
그래, 그런 거를, 그런, 그런 거를 이제 인정을 해 주니까 이제 구경하러 오지.
네. 네.
그런 거 저런 거 뭐, 이리저리 해놓으면 누가 구경하러 오나 오나.
인정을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너무 멋져가지고. 여기 사장님 지금
이게
신문내도 엄청나고.
이게 참, 저거는, 나 지금 뭐 하라 그러고 알고 이제 다시 시작은 거야.
동네 한 바퀴. 어.
하라고 하면은 겁나죠.
보- 보통 일반 이런 건 된, 저거는 이제 지난 겨울에.
어떤 거요? 지난 겨울에? 아, 저게 제일 마, 최근 작품이에요?
그게 제일 마지막에 만든 거야. 그래서 안에 장식을 안 해.
아, 아직.
그러나 내부 장식을 안 한 거거든. 저건 절인데,
나, 네,
절을 왜 짓냐면은 그, 저, 배우는 사람이 절을 짓고 싶다 그래갖고 이제 저, 절도 이제 제대로 지으면은 시간이 엄청 걸리는데 저거는 이제 아무데나 뭐 간단하게 해서.
네. 아, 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래가 이제.
영상도 허락해 주시고.
아니, 근데 어째 정말로 찍은 거야.
<laughs> 네.
또, 미니어처 그런 거나 그런 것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만들기 시작한 거야. 아무 기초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어,
그냥 무턱대고 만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버렸어. 그래 미니어처를 저 군직원들이 오가 그거 저 책에 군 함안 군 소식지
네.
그게 이제 나온데 그 책을 갖고 왔더라고. 그래서 또 본게 뭐 미니어처스. 그 미니어처가 뭐야? 뭐.
아, 전신에 와서 보는 거라고 사장님이 찍는 걸 허락해 주셨어요. 와.
어, 지금까지 함안에 있는 미니어처 박물관 송용관 사장님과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어, 여긴 저희 어머니께서 계속 가보자고 <laughs> 하셔가지고 어, 세상에 이런 일이에도 나온 곳인데 가보면 청와대도 있고 촉석루도 있고 뭐 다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전혀 못했었는데 오자마자 어머나 <laughs> 하고 이제 제가 반해버렸다는 거. 근데 이 중에서 더욱 놀라운 건 어, 사장님께서 실제로는 미술이라든지 목공 이쪽으로 전혀 배운 적이 없으시다고 하네요. 어, 그냥 우연히 한번 만들어 봤는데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지금까지 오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어, 사장님은 원래 원예를 하셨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오겠지만 정원도 정말 예쁘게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어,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실제와 똑같이 본떠서 만드는 게 이제 약간의 보람을 느낀다고도 하시고요.
어, 이 좋은 걸 이제 무료로 개방하시고 이제 손님들이 찾아오면 어, 설명도 해주시고 이제 차도 대접해 준다고 하시네요. <laughs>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는 어, 사장님께 존경을 표하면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한번 보시고요. 어, 지금 조경 너무 예쁘게 잘 해놓으셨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어, 뭐죠? 공작새도 지금 안에 있는데 날개를 펼친 모습을 저는 보기는 했는데 어, 지금 이제 영상에 담지는 못했고요. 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나